임영웅, 손흥민 다음 하나금융 새 모델 발탁. 하나금융은 함께 성장하며 행복을 나누는 금융이라는 그룹 미션의 방향성과 임영웅이 보여준 따뜻한 행보가 일치해 모델로 선정했다고 이월 이십삼일 밝혔다. 하나금융그룹은 기존 광고 모델인 손흥민 선수의 건강하고 활기찬 이미지에 임영웅의 선하고 따스한 이미지가 더해지며 그룹에 대한 높은 브랜드 친밀도가 전 세대로 확산될 것으로 기대한다라며 임영웅이 방송에서 불렀던 궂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라는 노래 가사처럼 하나은행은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손님들이 안심하고 믿을 수 있는 자산관리 서비스와 금융을 제공하겠다고 말했다. 그룹 측은 임영웅과 하나은행의 공통점을 기반으로 한 시너지를 기대했다. 손님을 가장 중시하는 하나은행의 모습은 그동안 임영웅이 자신의 팬들을 향해 보여온 극진한 팬 사랑과 일맥상통한다는 것. 일 등 가수와 일 등 은행이라는 타이틀로 각자의 분야에서 최고의 성과를 낸 점도 하나금융그룹과 임영웅의 시너지가 기대되는 이유다. 하나금융그룹과 임영웅이 함께하는 첫 광고는 하나은행의 자산관리의 영웅은 하나 콘셉트로 이달부터 티비와 유튜브 디지털 채널 등을 통해 만날 수 있다. 광고에선 트로트를 넘어 발라드와 모던 록, 이디엠 등 영역을 넘나들며 스스로 하나의 장르가 된 임영웅이 직접 자산관리의 영웅은 하나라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하나금융그룹은 그룹 명동 사옥과 한남동 사옥 등 건물 외부에 설치하는 특대형 현수막과 영업점에 배포되는 임영웅 입간판 등 다양한 광고물을 곳곳에 배치해 광고 효과를 극대화할 계획이다. 임영웅은 하나금융의 금융 서비스를 즐겨 이용하는 손님의 입장에서 광고 모델로 대중 앞에 서게 돼 남다른 감회가 느껴진다라며 하나은행이 손님들께 신뢰를 선사하듯 저 또한 손님 여러분께 하나뿐인 내 편이 되어 위로와 따스함을 계속 전파하겠다라고 소감을 밝혔다.